불빙 같다.
하지 마.
불빙 같잖아.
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청룡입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마크 해보는데요. 음, 오늘은 제리님 서버에서 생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청룡왕, 청룡왕 스킨이에요. 친구가 만들었어요.
옆에 있어, 임마. 뒤를 보면 케이디라고 써있지.
케이디, 오, 킹 드래곤.
킹드래곤인데
자, 아이템. 네, 아이템은 용암에, 이거는 용암에 넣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누가 우대화 하니 너?
조용히 해. 시끄러워. 오, 농사 특집이네. 오호. 일단은 뼈가루랑 호박씨 이렇게 올려놓고, 놓고. 일단 이건 태워달라 했으니까 여기다가 으쌰 으쌰. 빨리 빨리. 아, 무서워 이씨. 어, 상자는 무료로 두 개. 감사합니다. 휙. 오케이. 왜, 왜 안 없어져? 뭐시야 이거 왜 안 없어져? 제가 안 했습니다. 네. <laughs> 날파리, 아우.
날파리도 너에게 깝치네.
나무 캘게요.
퐁당퐁당 용암에 빠져. 퐁당 용암에 빠져. 용암아 터졌다 멀리 멀리. 그래.
자, 일단은 농사 특집이니까 일단 농사하기 적합한 땅을 찾으러 떠나겠습니다. 먹을 것도 있으니까 일단 저걸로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어야겠어.
네, 브금 소리가 좀 이상해요. 아, 계란이다.
어? 계란? 비싸. 계란 아껴야지 케이크 만들 수 있는데.
달걀 또 쌌어. 가만히 있으라.
어? 야, 새끼 나왔나? 나온 것 같았어.
하지마. 렉이 좀 걸리죠? 하지마, 그 노래. 잠시만요. Wait a minute, please. 잠시만요. 이거 브금 설정 좀 할게요. 야야야.
아, for the win. 틀어. 아, 그런데 틀려면은 브금이 있어야 되는데.
어, 소리 너무 시끄러.
아, 그 스믹이 있어야 되는데. 이걸 뺄까?
빼. 잠시만요.
소리 키워, 그러면. 이 정도만 켜야
네, 가봅시다. 브금 좋다! 가보자!
알려준 거다!
야!
아,
야! 호박이다!
내가 알려준 거다. 가자!
양을 잡아서 침대에 만든 다음에 아, 아, 시끄러?
좀. 아, 근데 마이크에게는 잘 들려야 되니까 가깝게 해야 돼.
이제 끄는 게 낫지 않나?
방, 잠깐만요. 아유, 시끄러. 오케이, 이거 세 개 다 했고.
켰어?
네, 지금 운 좋게 호박 발견했습니다.
캠 켰어?
네, 캠. 됐어.
방금 켰어.
크리에이티브 상자 버리고.
호박을 안 깼다고요? 아, 호박 안 깼구나.
응? 뭐라고 누가 말해준 거야?
아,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음. 호박이다. 많다, 호박.
크리에이티브 상자 안 갖고 왔어?
저기 있어. 저기.
아, 갖고 와야지. 우리 어디 떠날지 몰라.
가져올 거야. 꺼져.
순간 놀래.
또 있다. 여기네.
아, 인생은 낚시 인생. 낚시를. 음.
운영자님, 요거 음식 좀, 좀 더 주세요. 이런 거 남겨놓으면 되겠지. 잠깐만요. 잠깐 씨앗 좀 더, 더 받다가 좀 더 받아달라고 좀 할게요. 아, 제발요.
이거 어딨어, 이거? 이거 어딨어, 이거?
씨앗, 씨앗.
잠깐만 있어, 가만히 있어. 네, 좀 더 받았죠? 하나 키겠습니다. 네, 오케이. 예. 출발. <sighs> 렉이 좀 걸리는데, 아휴. 내구도 얼마 안 남았다.
벌써 밤이야? 어, 좀비.
어. 좀비 고기. 쉬, 아, 렉 좀 걸리네요. 이렇게 한번, 아이씨. 아나. 이 새끼가. 뼈가루를 나눠도 돼야 한다. 어, 피 너무 많이 달았다. 이씨. 이제 이러다가 관자빵 맞겠는데? 여기 좀비 있었는데? 저기 있다. 좀비한테는 좀비 고기가 나오죠. 좀비는 그다 척척이 쉬울 거야. 안 나왔네. 아이씨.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미! 거미! 거미 저기 있다! 죽였다. 아, 야, 깨졌어. 아, 잠깐만요. 아이씨. 네, 시간 설정하고요. 오, 탄다, 탄다. 오, 엔더맨. 이럴 때는 그냥 여기 근처에서 그냥 톡톡 때려도 죽어요.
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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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안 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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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어, 어, 불 붙은 좀비한테 다가가가지고.
불이 왜 붙었냐? 그래서, 그래서 불이 붙어?
응.
신기하네.
오지마. 피 좀 채울게요. 빨리 땅을 찾아서 개척을 해야 돼, 거기를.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저쪽으로. 뼈다. 오케이, 뼈가루 이십이 개. 아, 열 개는 또 어디서 났냐고요? 기본 아이템 있었어요. 그거 맨 처음에 아이템 있었잖아요. 거기 있었어요. 좀비고기다. 반갑다. 오, 또, 아, 또 호박! 구, 엄청 많어, 호박. 깜짝이야. 거미 제일 싫어. 아, 여기서 농사를 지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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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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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흑. 배고픔 좀 안 달게 할 수 없나?
피드 치면 배고픔 막 다는 그냥 바로 채워져.
Feed.
아니, 피트 말고 F E E.
Feed.
아니,
에휴.
피드 이런, 이렇게 치면은 배고픔이 채워지는데 왜 안 되냐?
엔더맨이다. 어, 튀었어. 어, 튀었어. 나 보니까 튀었어.
원래 낮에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또 봤다. 튀었다. 저기 있다.
낮에는
여기서 농사하겠습니다.
일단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지? 아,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내가 만들어.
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커터를, 커터로 만들어봐, 커터로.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아, 그렇게 말고 다르게 만들어봐. 그거 말고도 알아. 어, 그렇게 아니야. 그렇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하면 되지 않나요?
아니야, 아니야.
한 칸 뒤로요?
어, 대충 너가 하는 건 그렇게 하는 거야. 아, 거기는 부시지 말고. 여기 부시지 말고. 저기 뚫어, 땅바닥. 여기는 뚫어.
여기를 뚫어야 되네. 이렇게 뚫고 여, 여기다가 물이죠?
어, 아, 아, 용암, 용암 잘못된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내가 확실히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잘 기억 안 나는데. 이거 맞나?
마, 맞다. 아니야, 나 방송 때문에. 오케이, 이제 아, 이거 그때 크리에이티브 상자, 크래프팅 상자 뜯어왔어야 했는데 깜빡했네. 아, 밀지 마! 쟁이도 만들고. 아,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조심해야 돼. 여기 들어갔다 한순간에 죽음이다. 시프트. 아이. 여기다가 두고 이거. 일단 이 정도만 할게요. 아, 일단 저쪽도 물 퍼와야 돼.
너, 너, 야,
아, 물 퍼와야 돼. 저기서. 젠장.
너와 나, 나라면 물 양동이 두 개 줬을 텐데. 무한물 만들라고. 무한물 만들어봐.
이제 무한물 만들게요. 무한물.
여기 있어. 만들지 말고.
삼.
조용히 좀 해.
제대로 된 거야? 아, 네 칸이잖아? 세 칸으로 내야지.
한 칸 줄여도 되겠지?
반대쪽? 아니, 이번에는 반대쪽. 아. 거기, 거기 캐 가운데를 가, 가운,
아, 이렇게 한 다음에 가운데만 일단 여기다 정착을 할 거니까 일단 평화로움으로 하겠습니다.
가운데 파.
일단 이거, 이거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게임
왜?
평화로움.
뭐, 평화로.
오케이.
바이. 오케이, 바이.
어, 좀비고기 좀 먹을게요. 화살 필요 없어.
아, 졸다.
뼈, 뼈가루, 사탕수수, 양, 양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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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털.
어머나, 엄마. 나는 무사해.
아, 이거 필요 없다니까. 이거 필요 없다니까, 이거.
큐.
큐, 큐!
모두 함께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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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제가 뭘 하려 했죠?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침대. 여기다가 호박씨 이렇게 두고. 농사특집. 음, 재밌구만.
가능한가?
허기. 좋아.
턱이면은 배고픔이 안 나. 호박은 어떻게 심어야 되는 건지 알지?
알아.
못해.
자, 일단
미제 아,
내가 또 뭘 할랬지? 어, 침대, 침대. 밤에 만들 수 있잖아. 젠장, 일단 여기다가 사탕수수 농사도. 이거 조촐하게 할게요.
어? 뭐야? 왜 두 칸이야?
사탕수수 농사야.
아, 사탕수수야? 깜짝. 그냥 사탕수수도 무한물로 해서.
필요 없는 거 좀 넣어놓을게요. 빨리 밤아, 빨리 오거라. 그래야지 자죠. 그러면 죽어도 살아날 수 있어. 여기다가 똑!
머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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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야.
됐고,
어때?
말을 잊게 될 거야.
오케이, 돌은 이 정도면 됐고.
자자.
자자. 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침에 이제 잤어요?
I am.
아니, 밤새도 이거 잘, 이것들이 자라지 않았잖아.
원래 어? 쟤는 뭐야? 뼈가루 썼니?
어, 빨리 여기에 호박이 생기거라.
원래 흙이 빨리 땅, 어?
빨리 여기 호박이 생기거라.
안 자라 하루빵 가지고.
일단 제가 양띵님이랑 악어님 거를 보고 있는데, 거기서 양띵님이 하신 방법이 있어요. 농사할 때. 그거 뭐냐, 인생게임 할 때. 그거를 한번 똑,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칭칭이를 해봐.
아, 느낌 느끼해. 잠시만요.
복숭아다.
묻진 않았지만 그래도 찝찝해.
도티 제치.
에어, 어. 일단 일 편 마칠게요. 일 편.